렛츠 히릿의 몇 안 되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막상 시작하니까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어요. 그 중에서도 저희 손님분들이 직접 저에게 얘기해 주신 것들, 물어봐 주시는 것들을 영상 컨텐츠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예를 들어서 왜 파마를 할 때는 샴푸를 하고 진행을 하고 염색을 할 때는 샴푸를 하고 진행하지 않는지, 두피는 왜 찬바람을 말려야 하는지, 염색약과 매니큐어는 도대체 무슨 차이인지, 정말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오늘이 바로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. 그렇다면 대망의 첫 번째 질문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희린쌤, 파마와 염색 두 가지를 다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떤 걸 먼저 해야 하죠? 정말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. 일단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파마입니다. 와! 여러분, 염색은 섞을 때 보셨겠지만 일제, 염모제라고 하는 일제와 산화제라고 하는 이제를 섞어서 사용을 하게 되어 있어요. 산화제는 여러분들이 바로 잘 아시는 과산화수소입니다. 그러니까 이 염료를 섞어서 머리에 발라서 산소와 만나서 작용하게 되는 원리인 것이죠. 그런데 파마는 바로 환원제를 사용합니다. 환원제란 산소를 빼앗게 하는 작용을 하게 하는 것이지요. 그러니까 염색을 하자마자 산소를 빼앗는 환원제, 즉 펌약을 사용하게 되면 머리가 쉽게 색깔이 퇴색되고 마는 거예요. 그래서 파마를 먼저 하시고 염색을 하셔야 하는데 저 희린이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파마 때문에 예민해져 있는 두피와 모발에 또 다시 염모제를 대는 것은 두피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나 모발을 훨씬 상하게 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파마를 하시고 일주일 후쯤에 다시 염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 또한 고객님이 난 무조건 해야 돼! 라고 하시지 않으시면은 안 해드려요. 혹시 그럼에도 나는 꼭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두피 보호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두 번 헤어샵을 방문하는 것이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겠지만 아름다운 머릿결과 건강한 두피를 위해서라면 두 발을 조금은 고생시켜야 합니다. 어떠셨어요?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조금은 해결이 되었나요? 다음에도 또 재밌는 질문으로 찾아올게요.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 여러분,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뿅!